I'll try not to hold that against you.
안녕하세요, 무법자 여러분. 감기로 인해 다른 방식으로 음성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Got a quality product. Control the market.
이번 영상에선 밀주업자에 관한 내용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mpetition is in pieces. Running the show again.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밀주업을 하기 위해선 상인 직업을 보유하고 있어야 하며 상인 오 랭크 혹은 판매 임무를 한번 완료하시게 되면 크립스로부터 매기 파이크라는 이모님을 소개받게 됩니다. 해당 장소로 가시면 컷신을 보게 되고 술 장사하고 싶으면 오두막을 사달라고 호갱 취급을 당하게 됩니다. 무려 스물다섯 개의 금괴를 지불하고 다섯 군데의 위치 중 한 곳을 선택하여 오두막을 구매합니다. 구매 이후에도 오두막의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변경하는 방법은 키보드 L키를 눌러 나오는 메뉴의 아래에 캠프와 부지에서 이백오십 달러를 주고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구매 후 오두막에 들어가면 남의 돈으로 내 집 장만한 이모님을 볼 수 있는데요. 가까이 가서 뚝배기를 깨 우측 하단에 해당 버튼을 누르면 밀주 제조자 구출과 장비 획득 미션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미션을 다 하셔야 밀주업을 시작할 수 있으며 난이도는 매우 쉽습니다. 미션을 끝내고 아래층으로 가게 되면 밀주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밀주를 생산해야 하며 밀주를 생산하기 위해선 밑술이 필요합니다. 밑술은 밀주 증류기 메뉴에서 구매를 해야 하며 약한 밀주, 보통 밀주, 센 밀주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각각 생산까지 걸리는 시간이 다르며 시간이 오래 걸리는 밀주일수록 가격도 높게 받을 수 있습니다. 처음엔 약한 밀주로 시작하지만 오 랭크와 십 랭크 때 증류기 업그레이드를 하여 보통 밀주와 센 밀주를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때문에 증류기 업그레이드는 필수입니다. 밑술의 가격은 오십 달러로 비싸지만 미션을 통해 가격을 낮출 수 있습니다. 위층의 이모님께 가면 주류 밀매 작업과 스토리 미션을 수행할 수 있고 이 미션을 수행함으로써 밑술의 가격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최대 십 달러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각각의 미션은 클리어 후 쿨 타임이 존재합니다. 주류 밀매 작업은 대략 십 분 정도이며 스토리 미션은 이십 분 정도입니다. 주류 밀매 작업 미션은 경쟁사의 밀주에 독을 타거나 국세청 요원을 처치하는 등의 미션이 있으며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몰래 독을 타고 나오라는 미션은 잠입 미션이지만 귀찮으면 그냥 다 쏴 죽여도 괜찮습니다. 스토리 미션의 난이도는 어느 정도 있고 개떼처럼 몰려오는 국세청 요원들은 공격력도 강하지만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스토리 미션을 클리어한 후 다시 플레이를 할 수 있으며 이땐 난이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무자비 난이도는 패드 사용자분들에겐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유조준으로 진행되기 때문이죠.
자, 다시 밀주사업 메뉴를 보겠습니다. 밑술을 구매하면 바로 제작을 시작하게 됩니다. 제작하는 중엔 맛을 첨가할 수 있는데요. 높은 가격에 판매가 가능하니 맛 첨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맛을 첨가하냐에 따라 판매 가격이 달라지며 등급은 총 삼 성까지 있습니다. 재료가 있어야 맛을 첨가할 수 있으며 상점에서 사야 하는 통조림과 과일부터 필드에서 채집을 해야 하는 식물이 있습니다. 게다가 삼성 맛은 수집품의 야생화나 술을 필요로 합니다. 맛의 종류를 늘리기 위해선 스토리 모드를 진행하여 레시피를 얻어야 합니다. 이 때문에 스토리를 한번 모두 플레이하는 게 좋습니다. 맛을 첨가하는 건 배달 전 미리 누구에게 판매할 것인가를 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측 하단의 구매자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해당 맛을 원하는 구매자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료 아래에 구매자 초기화가 있는데요. 이 시간이 끝나더라도 같은 맛을 구매하겠다는 다른 구매자가 나오기도 하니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생산 중 전설 현상 범위나 스토리 미션처럼 세션이 바뀌는 활동 중엔 생산이 중단되니 참고해주세요. 또 밀주가 완성이 된 후엔 맛을 첨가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일 저렴하게 판매할 수밖에 없으니 꼭 맛을 추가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맛을 첨가했을 시 바에서 술을 마시게 되면 체력, 기력, 데드아이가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이십 개의 밀주가 생산이 완료되면 배달을 할 수 있습니다. 상인 같은 경우 상품 하나만 생산이 돼도 배달을 나갈 수 있었는데요. 밀주는 무조건 풀로 차야 배달을 할 수 있습니다. 완성된 밀주를 선택하고 누구에게 팔 건지 구매자를 지정해야 합니다. 그냥 가격 많이 주는 사람에게 판매하면 되겠습니다. 판매 임무를 시작하면 프랑스 아저씨가 이빨을 겁나게 터는 것을 볼 수 있고 배달을 나가게 됩니다. 배달 시 과격하게 운전을 하거나 돌이나 나무에 걸리게 되면 상품이 손상되고 받는 돈이 줄기 때문에 길을 따라 섬세하게 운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다 보면 연방국세청 요원을 볼 수 있고 검문을 위해 마차를 세우라고 합니다. 검문을 받아 불법 밀주가 있는 것이 걸리게 되면 갓나 새끼들이 바로 총질을 하거나 그냥 통과시켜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검문조차 안 하는 경우도 있죠. 그냥 마차 세우라고 하면 내려서 망할 뚝배기 그냥 다 쏴 죽이고 배달하면 되겠습니다. 연방국세청 요원보다 돌멩이나 급커브길이 더 무서웠어요. 마차가 그렇듯 밀주 배달 마차도 길 따라 달리는 도중 조준을 하면 알아서 길 따라 움직여줍니다. 배달을 완료하면 돈과 경험치를 획득하게 되는 것이죠.
밀주업의 효율성을 말씀드리자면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상인은 동물을 사냥하고 중간에 제작이 멈추면 보급품 채워줘야 하고 대략 네 시간 정도 소모하여 대형마차 원거리 배달 시 육백이십오 달러를 벌 수 있지만 밀주는 한 번만 작업 걸어주면 중간에 멈추는 일이 없고 제작 시간도 적기 때문에 상인보다 효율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맛을 첨가하는 재료를 채집해야 하지만 채집한 후 세션을 이동하면 같은 장소에서 채집을 계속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 날 때 작업해두면 좀 더 편합니다. 또한 랭크 십오에서는 밀주 생산 시간이 줄어듭니다. 랭크를 십오까지 올리고 본격적으로 밀주로 돈 벌기 시작한다면 센 밀주의 맛을 이성짜리로 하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맛이 삼성일 경우 수집품 아이템인 야생화나 양주를 써야 하기 때문이죠. 센 밀주 제작 시간이 사십팔 분에 이성 맛을 더하면 이백이십육 달러. 여기서 밑술 가격 오십 달러를 빼면 백칠십육 달러를 벌 수 있습니다. 밑술의 가격을 낮추기 위한 미션 작업은 시간이 더 걸리니 뺀다고 해도 네 시간 하면 팔백팔십 달러라는 금액이 나오네요. 배달 시 마차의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 각 지역의 오두막을 돌며 플레이해본 개인적인 소감과 추천을 간단히 해드리자면, 먼저 하트랜드는 주변에 우체국과 빠른 이동 표지판이 있어 탄약 수급과 다른 마을로 이동하기 편하고 동물들도 많아 상인 활동도 하기에도 좋은 장점이 있지만 배달을 할 때 로아노키 능선 쪽으로 배달지가 잡히게 되면 구불구불한 길을 지나가야 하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그리즐리즈는 가까운 곳에 우체국과 잡화점이 있고 발렌타인과 가까운 장점이 있지만 빠른 이동을 하려면 마을까지 가야 하는 게 좀 번거로웠습니다. 배달은 하트랜드에 비해선 쉬웠지만 만족할 만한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해니건즈 지대는 지형이 뻥 뚫려서 장애물이 적고 길도 양호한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빠른 이동과 상점을 이용하기 위해선 거리가 좀 있는 아르마딜로로 달려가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바이오나는 배달 시 지형이 매우 안정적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가까운 곳에 빠른 이동도 있고 맛의 재료로 사용하는 바닐라 꽃을 오두막 근처에서도 얻을 수 있었죠. 톨트리 역시 지형이 안정적이며 빠른 이동 표지판도 매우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뻥 뚫린 대지이기 때문에 블랙워터 마을까지 달려서 가는 것도 그다지 불편하지 않았어요. 주변의 동물들도 많아 캠프 설치 후 상인 활동도 하기 편했습니다. 따라서 추천 장소는 바이오 은하와 톨트리가 되겠습니다. 다시 오두막으로 돌아와서 이번엔 상점에 대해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두막과 밀주에 관련된 것들은 매기 이모님에게 가서 밀주업자 상점을 통해 꾸미거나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의 인화성 밀주는 주변에 밀주를 뿌리고 불을 지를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랭크 일에 해제할 수 있는 독성 밀주는 투척을 하게 되면 주변에 독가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니 적이 가스 밖으로 도망가길래 효과가 궁금해서 가스 체험을 해보았습니다. 오셴 망할 피가 쭉쭉 가네요. 그리고 독성 밀주 책자를 구매하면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확장에서는 바와 밴드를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바는 제작한 술을 마셔 일시적 버프를 받는 점이 있는 것 외엔 필수까진 아니기에 여유 있을 때 구매해도 괜찮습니다. 엔피씨들은 공짜술 먹는 건지 바 확장으로 버는 돈은 없습니다. 빌어먹을 난 돈 쓰고 피 터지게 싸우고 일하는데 말이죠. 밴드도 그냥 연주시키고 춤추고 노는 용도라 여유 있을 때 확장하셔도 괜찮습니다. 바 장식도 바의 테마를 바꾸는 용도며 하나당 십오 금으로 매우 가격이 높습니다. 사업 업그레이드로 장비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고급 밀주를 만들기 위해선 필수입니다. 바 사진은 바에 장식하는 사진입니다. 예배당 사진은 오두막보다 비싸네요. 무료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여기까지 상점에서 파는 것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바에서 술을 많이 마시면 취하게 되고 화면이 일그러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문 옆에 세수통에서 세수를 몇 번 하면 술이 깹니다. 자, 이렇게 밀주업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상인, 현상금 사냥꾼, 수집가에 비해 다룰 내용이 참 많았고 테스트할 것도 많았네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서부라이프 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